오늘은 레위기 성경에 대한 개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레위기는 상당히 좀 딱딱하고 또 실생활에 과연 적용이 될까 그런 생각들 때문에 레위기 어렵다고 생각하고, 또 레위 설교를 계속 강해를 하게 되면 교인 수가 준다는 그런 얘기도 있을 만큼 쉽지 않은 책입니다. 구약 성경을 열심히 읽다가도 레위기 오면 중단이 될 수도 있습니다. 레위기는 신약에서 40번 정도 언급될 정도로 중요하고, 특별히 신약의 히브리서 기자는 레위기서를 가지고 히브리서를 기록했다고 할 정도입니다. 출애굽기가 성막을 완성함으로써 끝이 난다고 하면은 레위기는 출애굽의 연장선상으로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심으로부터 시작해서 모세에게 성막에 관계된 제사법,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하게 살기 위한 성결법, 이 두 가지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1장에서 16장까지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예배에 대한 제사법, 17장에서 27장까지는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한 거룩한 삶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 전체의 주제는 거룩한 예배와 거룩한 삶이라고 하는 것이고, 핵심 단어는 자연스럽게 거룩이라고 하는 단어가 90번이나 사용이 되는데, 거룩이라는 의미는 구별됨이라는 뜻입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나 여호와는 너희 하나님이니 거룩함이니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제사법은 5대 제사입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의 의례와 절차를 다루고 있고, 그 외에도 감사제, 서원제, 낙헌제 모두 화목제에 속하는 법입니다. 11장에서 15장의 정결법은 음식, 출산, 악성 피부병, 유출병을 다루고 종교적인 부정함과 정결함을 다루고 있습니다. 질병, 출산, 감염, 죄, 시체 등이 부정함을 가져오는 원인이며 정결례와 희생 제물을 통해서만 깨끗하게 될 수 있음을 가르칩니다. 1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이 지성소에 들어가서 제사를 드리는데 모든 백성들의 죄를 속하는 대속죄일이 제사법의 피날레를 장식하는데, 이날은 유대인들은 욤 키푸르라고 해서 온 백성이 속죄의 기쁨을 누리게 되고, 레위기는 동물의 피의 제사로 가득한 책으로 피라고 하는 단어도 90번 이상 쓰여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된 백성으로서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선행해야 될 것이 있다고 하면 바로 거룩한 삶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거룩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뿐 아니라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레위기 19장을 보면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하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레위기는 그 외에도 유월절, 무교절, 칠칠절, 나팔절, 대속죄일, 초막절과 같은 절기에 대해서도 자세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런 절기들은 여호와가 하신 일을 상기시킴으로 절기들을 지킬 때마다 하나님과 더 밀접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게 하기 위함이고 1년 내내도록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절기라고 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안식일, 또 7년째 되는 안식년, 그리고 안식년이 7번 지나면 밤 50년째가 되는 희년을 선포하라는 규정도 나와 있습니다. 레위에서 매번 드리는 동물 제사는 신약에 나온 예수님의 단회적이고 영구적인 제사와 대조를 이룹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단번에 정결하게 되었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격을 얻었습니다. 또한 우리는 더 이상 레위기의 음식 규례와 정결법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의롭게 됨으로써 이 모든 요구를 만족시키는 특권을 누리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레위기를 자세히 묵상할수록 예수님께 얼마나 큰 은혜를 입었는지 그 넓이와 깊이를 실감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레위기의 동물 제사는 모든 죄를 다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구약에서는 의도적으로 짓는 고의적 범죄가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피는 우리를 온전히 깨끗게 하십니다. 용서받지 못할 죄가 없습니다. 우리를 은혜의 바다로 이끌어가는 레위기 읽기에 여러분 초대합니다.